안녕하세요, 잡학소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젤넘버 이오이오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엔젤 넘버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러한 엔젤 넘버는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되 집착하지 않고 번호가 우연히 보여야 효과가 있습니다. 우연히 걸려온 전화번호가 이오이오 번이거나 지나가는 차량 번호판에서 이오이오를 보았을 때처럼 같은 숫자가 반복적으로 눈에 띄시나요? 엔젤넘버 이오이오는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뜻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꾸고 미래를 형성할 수 있을 정도의 큰 변화입니다. 숫자 이는 균형과 직관을 상징하며 숫자 오는 독립과 변화와 그리고 모험을 상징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 숫자를 천사의 메시지로 인식했다면 열린 마음과 정신으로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라고 천사들은 조언합니다. 먼저 재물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이오이오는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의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면 재정적 풍요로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직감을 믿고 재정적 성공을 실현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십시오. 둘째로 건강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이오이오는 신체적, 정서적, 영적 균형과 조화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자기관리를 우선시하고 건강한 생활습관에 참여하고 신체의 요구에 귀를 기울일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삶의 모든 측면에서 균형을 수용함으로써 활력이 좋아질 뿐 아니라 전반적인 웰빙이 가능하게 됩니다. 셋째로 애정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이오이오는 여러분이 연인과의 갈등이 두려워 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을 숨겨왔다면 여러분은 자신과 파트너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것입니다. 불편하더라도 자신의 감정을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파트너는 배려와 이해심으로 여러분에게 응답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직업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이오이오의 의미는 여러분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유능하며 천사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으니 새로운 미래로 뛰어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온 우주는 앞으로 몇 주가 지나기 전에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는 아마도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이나 직장 생활과 관련된 것일 것입니다. 부디 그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이 이를 알아볼 수 있는 직감력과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대담성을 가지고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젤넘버 이오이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콘텐츠 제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잡학소식이었습니다.